프리리그 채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액션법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를 한번 일단 보여드릴게요. 아주 아주 간단해요. 지금 5g짜리 뽕돌 제 더블링거로 해보겠습니다. 바늘에 끼우는 거는 제 유튜브에 있습니다. 매듭법 보시면 나와 있고요. 뽕돌 끼우고 바늘 끼우고 매듭하면 끝입니다. 채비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예, 정말 간단하죠? 조가 좋고 근데 또 깊이 들어가면 정말 어려운 프리리그입니다. 먼저 캐스팅을 해서 던져놓고 얘기를 해봅시다. 자, 일단 뽕돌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일단 비거리도 좋아요. 그죠? 자, 프리리그에서 당연한 거지만 제일 중요한 거 바닥채비예요. 저 뭐 뽕돌이 있기 때문에 바닥에 빨리 가라앉잖아요. 바닥에 가라앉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채비가. 물론 뭐 빠르게 회수할 때 물어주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바닥채비란 거는 꼭 생각하고, 이거 되게 되게 중요한 질문 나왔다. 프리리그에서 봉돌 크기가 크면 bass가 웜을 삼키는데 지장을 주지 않을까요? 아, 이거 진짜 중요한 질문 나왔다. 정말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뽕돌이 크면 웜을 bass가 먹는데 지장이 있지 않을까요? 프리리그가 이렇게 해서 딱 바닥에 딱 들어갔어요. 바닥에 안착이 됐어요. 자, 우리가 입질이 왔잖아요. 그거. 와, 크다 크다 했잖아요. 왜 그걸 어떻게 느꼈냐면, 입질이 이 로드를 딱 제가 로드 이렇게 하잖아요. 텅 하고 느낌이 와요. 텅 하고 오는데, 이거는 이제 약간 조금 이제 경험이 있어야죠. 당연히 작은 놈, 큰 놈, 중간 놈 다 느껴봤어야죠. 근데 텅 하고 오는데 그 텅이, 개인적인 <laughs> 생각이면 그 텅이 bass가 흡입을 한단 말이에요. 영상 보신 분들 알 거예요. 입을 확 벌리면서 아가미가 옆에가 뒤가 싹 벌어져요. 그러면서 그쪽으로 물이 싹 나가겠죠. 자, bass가 자 먹을 거야. 확 했어요. 그 큰 놈이 텅. 자, 저거는 뽕돌이고 이거는 웜이니까 웜만 확 먹어야지. 이렇게 될까요? 아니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거 먹이다. 일단 큰 놈이 먹어야지. 붕! 저는 이게 다 들어간다고 봐요. 이게 싹 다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입에. 전부 다. 저 뽕돌은 빼고 맛있는 더블링거만, 이건 아니에요. 이 뽕돌이, 이 뽕돌이 분명히 bass 입의 어느 부분에 닿는다고 봅니다. 확! 여기든 입 속이든 텅 닿아요. <laughs> 저는 그걸 텅이라고 상상하고 있어요. 당연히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그 질문의 결론은 뽕돌이 커도 나는 상관없어요. 뽕돌이 커도 상관없습니다. 먹고자 하는 bass는 뽕돌이 커도 정말 무거운 거 아니면 다 뻥 들어가요, 이게. 그래서 저는 뽕돌을 스틱, 물방울, 뭐 육각 다 쓰는데 그렇게 연연하지 않아요. 뽕돌의 무게를 좀 연연해 하지, 이 로드에 맞춰서 던지는 걸 연연하지, 크기, 모양 이런 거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항상 이제 제가 많이 듣던 질문이 있어요. 로드를 왜 세워놓고 하나요? 처음에는 로드를 이렇게 이렇게 내려놓고 했었어요, 처음에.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은 순전히 개인적인 의견이고 개인적인 제 경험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게 답은 아닙니다. 답은 아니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계시면 이렇게도 해보세요 라는 그런 영상이지 이렇게 해야 잡습니다는 절대 아닙니다. 그거 꼭 참고하고 들으시면 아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겁니다. 액션을 막 이렇게 줬어요. 일단 프리리그 자체가 바닥 채비이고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운용을 하거든요. 막 뭐 쏘고 감는 그런 채비가 아니잖아요. 그럼 일단 사람 몸이 편해야 된단 말이에요. 저도 이렇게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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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짜 올라온 거예요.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기도 액션 하고 있네. 이렇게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순간. 왜 올라가 있냐? 팔을 접고 있고, 그죠? 얘를 이렇게 들고 있는 것보다 팔을 이렇게 하면 지금 완전히 이게 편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이렇게 편하고, 들게 된 가장 결정적인 계기, 지금 바닥에 뭐가 있을지 모르잖아요. 바닥에 걸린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간단하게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본 거예요. 이렇게 오는 거랑 이렇게 이렇게 서서 이렇게 액션이 주는 거랑 뭐가 더 덜 걸리겠나. 뭐 그냥 아주 간단한 생각이에요. 간단한 발상. 이렇게 넘어온다고 이렇게 보고 머릿속으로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뽕돌과 웜이 이렇게 넘어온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밑으로 액션을 주면 바닥을 계속 이렇게 긁으면서 올 것이고, 세워서 이렇게 통통통 쳐주면 장애물을 이렇게 통통통 넘어서 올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낚시를 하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제 상상 속에서 들어있는 거예요. 물론 어떻게 올지 몰라요, 안에는. 그런 식으로 액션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간 거고, 또 이제 진짜 중요한 거, 우리 낚시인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 뭡니까? 고기? 아니죠. 폼이에요, 폼. 폼나게 낚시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 자, 일단 여기 장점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고기가 왔을 때 폼나게 멋있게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세요. 무조건 이렇게 하세요. 양쪽 여기 이 뭐야 이거 팔꿈치 위로, 예, 팔을, 예, 별풍선 좀 자제해주세요. 지금 영상 찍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쿨하게 받지 않겠습니다. 정말 무슨, 예? 여기가 지금 막 장애물이 있어서 로드를 못 들고 막 여기 지금 장애물이 있어서 라인이 이런 거 아니면 무조건 여기 붙이세요. 무조건 여기 붙여놓으세요. 예. 이거는 제가 그냥 이렇게도 해보세요. 아니까 이건 꼭 하세요. 자, 일단은 그냥 봐도, 자, 액션을 이렇게 주고 있어요. 이렇게 주는 거랑 여기 붙이고 이렇게 주는 거랑 그냥 이게 멋있잖아요. 누가 봐도. 그죠? 자, 이렇게 액션을 주고 자, 이때 이제 고기가 왔다. 왜 붙이고 있어야 되냐면 다들 이제 아시겠지만 고기가 입질이 오고 대부분 bass가 끌고 간단 말이에요. 그죠? 끌고 가는 거를 이제 프리리그 이 바닥채비 같은 경우에 후킹이 돼야 되잖아요. 후킹이라는 동작이 있잖아요. 로드를 딱 채는 액션이 있는데 그 반경이 있잖아요. 반경이. 그죠? 지금 여기서 이렇게 채진 않을 거 아니에요. 입질이 왔어요. 끌고 가요. 그럼 로드만 살짝 내려, 요건 그대로 놔둬야 돼요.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요건 그대로 놔두고 로드만 이렇게 내려주세요. 자, 이렇게 내렸어요. 지금 끌고 가요. 끌고 가니까 이제 텐션이 있겠죠? 텐션을, 이건 제가 감은 거고, 텐션이 있으니까 안 감아도 이렇게 텐션이 간단 말이에요. 로드만 내리면. 자세 나왔죠? 여기서 이거 계속 붙이고 있어요. 자세 나왔죠? 지금 공간 생겼죠? 붙여야 돼. 이건 꼭 붙이고 허리랑 같이 이렇게 돌려주면 진짜 멋있단 말이에요. 별로 멋 없는데 하면 이제 어쩔 수 없는데. 여유줄을 주기가 정말 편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올리고 있다면 끌고 가는 시간을 주고 끌고 갈 때 걔가 잘 끌고 갈 수 있게 라인을 여유줄을 주고 후킹할 수 있는 면적까지 얻을 수 있는 로드의 자세는 딱 이 세워놓는 겁니다. 물고기의 무게를 느끼면서 로드를 내려주는 겁니다. 물고기 계속 느끼고 있어야 돼요. 내릴 때는 물고기를 느끼고 있어야 돼요. 물고기 무게를 느끼면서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내려주고 바로 후킹, 요 붙이고 후킹, 허리랑 같이. 예. 이런 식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로드가 점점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 이렇게 세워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밑걸림에 되게 탁월합니다. 이게 제가 이제 이렇게 하다가도 밑걸림 걸리죠? 제가 이렇게 해서 턴단 말이에요. 이렇게 로드를 높이 들어서 털어요. 아, 안 빠져. 그럼 가끔 점프세요. 이렇게 점프세요. 그러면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뭐 안 빠지는 건 안 빠지지만 빠지는 경우가 꼭 있더라고요. 그래서 밑걸림이 걸리면 항상 제가 하는 거 안 된다 그러면 점프도 해보는 거예요. 진짜 이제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서, 아, 액션 어떻게 주냐고요. 그러니까 액션 어떻게 주냐고요. 자, 액션 방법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방법도 있다는 겁니다. 자, 제 몸, 릴, 로드, 낚싯줄. 낚싯대로 지금, 그죠? 저 낚싯줄을 움직여서 낚싯줄 끝에 있는 미끼를 움직여야 된단 말이에요. 뽕돌하고 미끼를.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액션이 뭐가 있어요? 얼마나 많이 나와요? 제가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볼게요. 일단 로드 톡톡 쳐주는 거, 이렇게 로드 끌어주고, 그러면 이제 쟤는 무조건 바닥에 있어야 됩니다. 바닥에서 끌고 오거나 쟤는 통통 떨어질 거고, 또 이제 낚시 기법 중에 스테이라는 게 있으니까 뭐 머무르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가만히 놔두고, 그죠? 이 세 개 말고 또 뭐가 있어요? 액션이? 자, 로드를 빙글빙글 돌린다? 진짜 이렇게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면서 낚시하실 거예요? 아니야, 없어요. 자, 이 끝났어요. 액션은 이걸로 끝입니다. 네. 자, 리프트 말 그대로 올렸다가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통통 치는 거랑 별반 다를 게 없단 말이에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액션을 어떻게 줘요? 그런 거 걱정을 하지 마세요. 정말 할 게 없어요.
응? 그거 말고 어떤 거 하실 건데요? 로드 빙글빙글 돌리는 사람 없어요. 그죠? 막 이렇게 액션 주는 사람 없어요. 이렇게 액션 주는 사람 없어요. 그리고 낚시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힘들어서 못해요. 지금 이 제일 중요한 게, 지금 형님들이 이제 내가 딱 이렇게 프리를 던졌잖아요. 이렇게 낚시를 한단 말이야. 이게 맞나? 이 액션에 물까? 이런 생각을 먼저 하지 마세요. 이런 생각을 버리세요. 내가 하는 게 맞는 거고, 자신감이 없으면 절대로 고기 잡는데 아주 아주 많이 힘들어져요. 진짜 힘들어져요. 자신감 없으면. 아, 잠깐만. 액션이 잘못된 건가? 아, 유튜브 보고 올까? 어디 가서 누구한테 물어볼까? 아니요. 하고 계신 게 맞아요. 자신감 있게 던지고 자신감 있게 액션 주세요. 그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형님들이 하는 게 맞나 틀리나? 형님들이 하는 거 말고는 달리 액션을 줄 게 없습니다. 딱히. 낚시 기법 중에, 그죠? 액션 중에 스테이라는 게 있어요. 스테이 뭐 머무르다. Stay at home, 집에 있어, 뭐 이런 머무르는 거예요. 그죠? 이 겨울철에, 그죠? 추울 때 스테이를 많이 하세요. 배스한테 최대한의 노출을 시켜주는 거예요. 최대한으로. 아, 먹기 싫은데 추워서 움직이기 싫은데 계속 저 미끼는 계속 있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저 뭐 미끼가 바닥에 있지만 사실 물속에 들어가고 뭐 수압도 있고 물에 아주 약한 뭐 흐름도 있고 살랑살랑 움직일 거란 말이야. 지금 살살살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제가 정말 정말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해도 지금 저 더블링거는 이렇게 이렇게 살랑살랑 할 거란 말이야. 물론 제 상상입니다. 그대로 멈춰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고기 잡으러 왔기 때문에 제 생각대로 하는 게 맞아요. 아씨, 다른 데 갈까? 아, 그 따뜻한 물 나온다는데 거길로 가볼까? 아니에요. 쳐다보고 있습니다. 진짜 bass 유입이 안 된 것 말고는 배스는 형님의 더블링거를 보고 있다고 꼭 믿고 낚시하세요. 그러면 잡을 수 있어요. 자, 그래도 난 이건 궁금했다 하는 거 있으면 꼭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나 캐스팅하고 보통 얼마나 스테이를 주시나요? 처음에. 일단 처음에는 스테이를 준다는 그런 개념도 없어요. 일단 던지죠. 자, 뭐 전문 용어로 뭐 curve falling, free falling이 있어요. 자, 던집니다. 제가 먼저 던집니다. 자, 던졌어요. 던지고 일단 로드를 이렇게 빼요. 지금 스풀 눌린 상태고 그냥 얘는 자유롭게 라인이 나온 상태예요. 그럼 지금 여유줄이 많이 생겼죠? 뭐 수심이 정말 깊지 않은 이상은 저기 제가 떨어진 곳에 웬만하면 그 제일 가까운 근처에 떨어졌을 거라면, 처음 딱 물 떨어진 곳에. 왜냐면 여유줄을 줬기 때문에 당겨주는 게 없단 말이에요. 뭐 이런 걸 프리 폴링이라고 하더라고요. 바닥이 닿는지, 지금 바닥이 닿는지 뭐 어디에 걸렸는지 먼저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지금 제 느낌상으로는 바닥에 딱 안착이 됐어요. 무조건 바닥에 안착이 됐어요. 어디 뭐 커버 같은데 무슨 뭐 안에 뭐 썩어가는 줄기 이런 데 단 거 같지가 않아요. 그냥 제 상상으로 지금 바닥에 있어요. 정확하게 잘 들어갔어요. 바닥에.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액션을 또 슬슬 주는 거예요. 스테이라는 거는 뭐 계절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지금 같은 계절에는 이제 떨어지고 뭐 살살 움직여주고 조금 기다리고 그런 좋은 방법도 있어요. 제가 이제 하면서 느낀 건데, 나는 액션을 어떻게 줘야 될지 모르겠다 이럴 때 이 좋은 방법이 있어요. 저는 예전에 그랬어요. 뭐 액션을 뭐 이렇게 줘, 뭐 서 있어, 뭐 긁어 막 하잖아요. 아니야. 일단 바닥을 처음에 15,000원짜리 릴 로드 세트 우리 형이 쓰던 걸 제가 받았거든요. 그것도 바닥은 다 느껴져요. 아, 제 거는 안 좋아서 안 돼요. 이런 얘기는 하시면 안 됩니다. 바닥을 유지하면서 나 있는 쪽까지 갖고 온다고 생각하세요. 자, 보세요. 자, 그럼 나는 이렇게 긁으면서 갖고 와야지. 자, 근데 걸렸어. 지금 뭐가 지금 닿았어요, 지금. 자, 이렇게 당겨도 지금 안 오죠? 뭐가 닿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를 넘어오든지 빼든지, 그죠? 풀을 뜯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아, 얘를 어떻게, 잠깐 조금 올려서 해볼까? 자, 떨어졌어요. 빠졌어요. 다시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걸 내가 액션을 이렇게 줘야지가 아니라 저 바닥의 장애물을 통과해야지. 바닥을 느끼면서 그냥 나 있는 데까지 무조건 갖고 와야지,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무슨 액션을 호핑을 줘야지, 드래그해야지, 이게 아니야. 자, 또, 아, 난 그냥 이렇게 하면 바닥 지금 바닥이 느껴지고 있어요. 당연히 느끼면, 바닥은 무조건 느끼면서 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 로드와 이 라인이 텐션 유지돼 있어야 돼요. 언제 고기가 물지 모르니까 꼭 유지는 돼 있어야 됩니다. 자, 난 또 이렇게 하고 와야지. 또 뭐 걸렸어요. 지금 뭐 걸렸어. 아, 또 걸렸네. 잠깐 조금 털어볼까? 자, 자, 위로, 돌인가? 위로 풀쩍 뛰게 해볼까? 빠졌어요. 또 빠졌어요. 자, 또 빠졌어요, 지금. 또 지금 그냥 오잖아. 이렇게 하면 오잖아. 안 걸렸단 말이야. 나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액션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나는 그냥 바닥에 장애물을 피하면서 여기까지 갖고 와야지. 이렇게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액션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액션을 안 하고서는 장애물을 피할 수가 없거든요. 자, 또 이렇게, 아, 이번엔 그냥 통통통 치면서 계속 와봐야지. 근데 통통통 올 때도 항상 라인을 조금씩 내가 이쪽에 있고 미끼는 저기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 분명히 줄이 또 이렇게 늘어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거 회수도 적절히 하면서 회수 못하면 일단 로드를 무조건 제 쪽으로 당겨줘요. 그래서 텐션을 항상 유지하고, 그리고 뭐 특별한 상황 아니면 이건 항상 붙여놓고 이렇게. 자, 또 이렇게 난 통통통 하면서 바닥은 무조건 느껴야 됩니다. 통통통통통. 막 물 중간에서 물어주는 경우는 드물어요. 물론 있지만 드물어요. 자, 이제는 좀 그냥 감으면서 와봐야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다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없어요. 그냥 액션이 다 나온 거 아니야. 내가 무슨 액션 하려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액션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캐스팅을 하고 바닥 찝는 순간 바로 여유줄을 감아주면 되는 거죠. 아니요, 여유줄 신경 쓰지 마세요. 일단 폴링 바이트, 예, 떨어지자마자 먹을 수 있는 그 확률이 있기 때문에 프리리그 역시, 그죠? 캐스팅하고 이제 저는 이제 습관적으로 이제 빨리 저기 딱 떨어진다 하고 이제 내려갔죠.
이 수심에 따라 다르겠지만 라인이 보여요. 그래서 바닥을 찍기 전까지는 이제 이거는 계속 하다 보면 고기를 잡고 싶으면 어쩔 수 없이 보게 돼 있어요. 그 짧은 순간에도 라인이 쭉 내려가는 게 보이거든요. 그거 꼭 보고 계시다가 딱 안착이 됐다. 라인만 보면 느낌이 와요. 지금 안착이 됐거든요. 그때 이제 여유줄을 살 감으면서 바닥을 딱 느끼면 돼요. 일단 시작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나는 프리리그 아무것도 모른다 하면 시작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수심이 지금 여기 제가 보면 뭐 대충 한 2m, 3m 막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2, 3m 이렇게 여유줄을 싹 주고 나면 2, 3m 내려가는 라인이 보이거든요. 그때 라인을 보고 있다가 딱 안착이 됐다. 라인이 이제 안 움직인다. 그때 여유줄을 감아주고 텐션을 느끼면 되고, 라인 내려가는 걸 왜 봐요? 분명히 그때 물수가 있거든요, 고기들이. 그래서 이제 집중하고 나는 고기를 정말 더 잘 잡아야지 하게 되면 라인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그 뭐 라인 내려가는 시간 얼마나 짧아요. 짧은데 그 시간에도 나는 고기를 놓치지 않겠다. 보고 있으면 고기가 물었다 하면 완전 다릅니다. 물었다, 뭐 라인 갑자기 내려가다가 이게 지금 수심이 아까는 이만큼 내려갔는데 이만큼 내려가다 왜 멈췄지? 로드 한번 또 텐션 해보면 고기가 있어요. 무게 느끼고 후킹하면 되는 거예요. 그건 이제 이거는 막 계속 하다 보면 가는 거고, 라인이나 로드 보지 않고 감으로 입질 확인하고 후킹하나요? 그죠? 아까 계속 얘기했잖아요. 자, 이제 바닥을 느끼면서 오는데 텐션이 유지가 돼 있어야 돼요. 텐션을 왜 자꾸 유지해? 왜? 감을 느끼려고. 감을. 이 힘이 느껴져. 바닥에 닿다는 힘이 느껴져. 허공에 있었으면 싹 왔겠죠. 자, 이 느낌을 계속 유지하라는 이유가 입질이 오면 일단 이 왼손에 정확하게 전해져요. 15,000원짜리 세트도 그랬어요. 정확하게 전해져요, 손에. 아, 이건 누가 봐도 고기야. 로드나 라인을 확인할 필요가 없는 게, 로드, 릴, 라인, 미끼는 지금 텐션, 말 그대로 텐션이 뭐라 그러죠? 팽팽하게. 그렇기 때문에 뭐 로드를 뭐 갖고 가는 걸 볼 필요도 없고 라인이 늘어져 있지도 않단 말이에요. 지금 감으로 후킹할 장소만 이렇게 봐주는 거예요. 아까 처음에 또 얘기했지만 요 로드만 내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감으면서 내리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텐션이 유지돼가지고 고기가 딱 물고 가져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후킹할 이 장소를 보고 이렇게 로드를 내리는 순간에도 고기 무게를 느끼면서 내리는 거예요. 왜냐, 나는 텐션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텐션을 계속 계속 유지하면서 고기가 만약 일로 간다. 그러면 가는 순간에 아, 고기가 갖고 간다. 고기의 무게를 계속 느끼면서 여기까지 내리고 나면 이제 이렇게 감을 필요가 없죠. 일단 가고 있으니까. 근데 물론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어요. 고기가. 이렇게 제가 하는데 계속 계속 여유줄 생기는 거야. 그럼 빨리 빨리 감아보고 고기를 계속 고기의 무게를 느껴야 돼요. 제가 텐션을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정말 웃긴 게 막 이렇게 오는 때가 있다니까요. 저 입질은 분명히 왔는데 아 뭐야, 라인이 왜 그러지? 자, 다시 또 텐션을 유지하다 보면 이렇게 계속 계속 라인이 막 늘어나요. 그러면 계속 감으면서 감게 되고 다시 텐션을 유지하면 아, 고기다가 느껴지거든요. 그건 이제 해보면 되니까.
그러니까 어찌 됐든 텐션을 유지하라는 뜻이 그 뜻이에요. 손의 감각이 다 오기 때문에 여기서 뭐, 예, 텐션을 유지하고 고기 무게를 느끼면서 내려주고 후킹하면 되는 겁니다. 로드나 라인을 볼 필요가 없어요. 텐션을 유지하고 있다면, 예, 야습 많이 하시면, 그죠? 보고 싶어도 못 보지. 바닥이 지저분하면 프리리그를 못 쓰나요? 프리리그를 창시하신 분한테 아주 존경의 말을 꼭 전하고 싶고요. 뽕돌이 달려있단 말이에요. 바닥이 깨끗해요. 그냥 모래사장이야. 지금 밑에가 다 모래야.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뭐 이렇게 바닥은 느껴지는데, 바닥은 이제 안착은 시켰는데 뭐가 뭐 걸리는 거 없이 그냥 계속 와요. 그럼 고기 잡기가 힘들죠. bass는 장애물을 빼놓고 얘기하기가 힘들어요. bass는 무조건 장애물입니다. 바닥이 지저분한 곳을 알고 있다면 꼭 그쪽으로 던지세요. 계속 밑걸림 때문에 털려요. 계속 던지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끌림 너무 심하다 그럴 때 뭐 no sinker 같은 거 하면 되는데, 뽕돌이 그런 장애물들을 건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소리가 나겠죠. bass들 이렇게 몸통 보면 옆에 까만색 이렇게 직선이 있죠. 까만색으로. 그게 엄청 예민하대요. 저도 막 더 자세히 들어가면, 그죠? 모르니까 예민하대요. 그래서, 그리고 또 아셔야 될 게, 그 바닥에서 드득드득 뭐 돌을 긁거나 튕겼다가 샥 나오고 막 이런 파장이나 이런 게 물속에선 정말 커요. 정말 크거든요. 프리리그를 조금 천천히 천천히 운용하는 이유가, 저기 멀리 있는 고기도 지금 난 여기도 던졌지만 저기 멀리 있는 고기도 그 소리를 듣고 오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듣고 오는 거죠. 그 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요. 좀 천천히. 물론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막 빨리빨리 통통통 튀면서 통통통 막 이럴 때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빵 부러져. 이럴 때 와, 너무 재밌죠. 근데 그런 활성도를 만나기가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지저분한 바닥이 있으면 더욱더 신중하게 천천히, 그죠? 만약에 뭐가 막 드득드득 긁히는 느낌이 손에 든다. 이거는 이제 해보면 아시겠지만, 그러면 그때 더 신중하게 더 천천히, 저기서 bass들이 오고 있다 머릿속에 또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잠깐 여기서 드드득 긁혔지? 그럼 저기 멀리 있던 애가 지금 오고 있네? 막 프리리그 열심히 해놓고 집어는 다 이제 애들 다 왔는데 아이씨 고기 없네. 이렇게 이동하는 일은 없어야 됩니다. 텅 입질이 왔는데 안 긁고 가는데 어떻게 하시나요? 예, 텅, 일단 텅부터 말씀. 텅 하고 왔죠? 무조건 입에 들어간 거예요. 끌고 가는 거를 볼 필요도 없는 텅 입질이 있어요. 이거는 정말 해보시면 좀 오래, 그러니까 이게 감을 잡으면 돼요. 텅 했죠? 그러면 끌고 갈 거 볼 필요 없어요. 텅 했어. 오케이. 아까처럼 텅 하면, 그런 텅은 웬만하면 고기가 물고 있고 무게가 느껴져요. 텅 했는데 지금 뭔가 무게가 느껴졌다. 굳이 끌고 가지 않아도 하나, 둘, 셋 끝입니다. 무조건 잡혀요. 네, 무조건 잡힌다고 봅니다. 저도 제일 항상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텅이나 툭이나 오고 더 이상 아무것도 없을 때, 특히 이렇게 입질 받기 어려운 시기에 그렇게 한번 왔다가 지나가 버리죠? 아, 저도 죽겠어요. 그건 그건 좋은 방법 있으시면 꼭 얘기해 주세요. 우리 형님들도. 돌 넘어올 때랑 입질이랑 헷갈리는 분들이 많다고? 그건 이제 경험 무조건 무조건 많이 해보셔야 돼요. 많이 해보시면 그게 있습니다. 제 경험상 고기와 돌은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요. 그건 이제 많이 해보시면 돼요. 뭐 여름엔 잘 안 쓰지만 왜 많이 쓰냐면, 이런 시기에 이제 왜 많이 쓰냐면, 아, 정말 편해요. 일단 바닥에 딱 안착이 된 게 내 손에 잘 느껴지고. 근데 물론 저는 no sinker가 더 조과가 좋다고 항상 생각하고, 그래도 프리리그를 왜 쓰겠어요? 아, 편해요. 던지기도 좋고 시원하게 날아가고 바닥도 바로바로 딱 안착되고. No sinker 그 던져놓고 수심 좀 깊은데 기다려봐요. No sinker도 바닥 채비거든요. 물론 중층에서도 뭐 상층에서 물어주지만 순전히 바닥 채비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건데, 물이 육안으로 보일 정도의 수심에서 그때도 난 무조건 프리리그를 쓰겠다 그러면은 장타를 쳐야죠. 예, 보인단 말이에요, 여기. 그래서 저기는 안 보이잖아. 그죠? 저쪽은 안 보이잖아요. 저쪽도 똑같이 낮은 3, 40cm인데. 그러면 그때 이제, 그죠? 장타를 날리는 거죠. 그래서 bass도 나도 서로 안 보이는 곳에, 그런 곳에 던져서 똑같이 운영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운영하시면 운영은. 예. 미끼로 호그웜과 스트레이트 계열 구분해야 할 경우가 있나요? 지금 스트레이트 웜 쓰잖아요. 아, 안 나와. 막 뭐 스테이 막 해보고 막 전화하고, 예, 오줌 싸고 막 담배 피고 막 스테이를 그렇게 했는데도 안 나와요. 그때는 이제 호그웜 써봐야지. 뭐 제가 뭐 무슨, 그죠? 물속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낚시를 많이 해도 진짜 한 치 앞도 모르겠어요. 물속은. 딱 어느 순간 호그웜 써야 되고 어느 순간 스트레이트 써야 된다. 그건, 예, 결론은 저는 잘 모릅니다. 다 써보는 스타일이라서. 웜이나 뭐 하드베이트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깔이 막 20개 30개씩 있거든요. 그러면 그죠? 20개 30개가 왜 있죠? 정말 20개, 20개, 30개의 상황에 따라 그걸 맞춰서 색깔을 쓰라고? 아니죠. 우리 형님들 이거 보고 예쁜 색깔 사라고요. bass한테 맞춰진, bass가 잘 물게 맞춰진 게 아니라 우리 형님들 눈에 이쁘게 보여서 형님들한테 잘 팔리라고. 프리리그 기준으로 왜 모노라인보다 카본라인을 선호하는 건가요? 기본적으로 카본, 모노, 합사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늘어나는 성질이 있어요. 라인이. 모노 잘 늘어나고, 카본 적당히 조금 늘어나고, 합사 안 늘어나고. 자, 그러니까 모노하고 카본만 두고 보면 일단은 프리리그가 훅을 약간 숨겨 놓잖아요. 노출은 돼 있지만 웜이랑 최대한 가까이 이렇게 해가지고 밑걸림을 최소화하게끔 해놨잖아요. bass가 물었어요. 딱 물었는데 만약에 모노줄이 이제 약간 늘어나는 성질이 있어요. 자, 물었어요. 자, 후킹 했으면 분명히 조금이라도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늘어나는 순간 동안 입에 뭐가 걸릴 거 아닙니까? 바늘 끝이든 웜이든 뽕돌이든, 그죠? 그럼 이물감이 있으면 뱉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카본은 일단 늘어나는 게 적으니까, 그죠? 일단 후킹을 했을 때 순식간에 빨리 빨리 박힐 수 있는 거죠, 입에. 그렇다면 합사로 가면 합사는 더 빨리 박힐 수 있죠. 후킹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모노보다는 카본을 선호하죠. 늘어나는 줄보다는. 근데 모노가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모노도 뭐 프리리그 써도 후킹 다 잘 돼요. 그렇지만 교과서적으로나, 그렇죠? 그 라인 성질로 봤을 때는 카본을 쓰는 게 훨씬 유리하다, 이런 느낌입니다. 바닥에 돌멩이도 없고 그냥 진흙 위를 지나가는 것처럼 그럴 때 액션을 따로 주는 방법이 있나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자, 지금 프리리그가 아까 말씀드린 완전 바닥채비란 말이에요. 근데 바닥에 지금 오는데, 그죠? 바닥에 뭐가 없어. 뭐가 없어요. 그 말 그대로 뭐 꼭, 예? 너 떠오는 것 같아. 근데 바닥은 항상 느끼고 있어야죠. 느끼고 있는데 떠오는 것 같아. 그럼 저 같은 경우 이럴 때가 있어요. 이제 계속 이렇게 쭉 dragging을 해요. 그죠? 마우스 dragging을 쭉 합니다. 쭉 해요. 지금 뭐가 걸렸어요. 지금 뭐가 걸렸거든요. 뭐가 걸렸어요, 지금. 근데 이제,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뭐가 걸릴 때까지 쭉 와요, 그냥. 그 시간이 아까우니까 그냥, 이 배스는 장애물 없이는 얘기할 수 없잖아요. 물론 그런 허 벌판에서 아무것도 없는데 물어줄 수도 있지만, 거기선 잡기 힘들다 생각을 하고 쭉 옵니다. 시간 아까우니까 쭉 와서 또, 예, 걸릴 때까지, 뭐가 걸렸어요. 여기서 뭐 호핑도 해보고, 뭐 lift and fall도 해보고, 아까 말 그대로 스테이도 쭉 해보고, 이런 식으로 저는 해요.